의원님한테만 제발 주지 마시고 의원님한테 받아서 제가 역으로 줬더니 그때서 해주시고 저희가 일개 그냥 학부모가 2021년에 전화했을 때는 버젓이 그런 거 없어요? 이러셨던 분들이 시간이 2년이 지났는데 다 문서로 나와요. 이런 기가 막힌 상황을 지금 어떻게 받아들여요? 사무관님, 저 벌써 2년째입니다. 사무관님이 교육부 근무하시면서 따박따박 월급 받으실 때 저 2년 동안 직업도 버렸어요. 아시겠어요? 그래놓고 어떻게 자녀를 다 키워요. 여기 있는 교육부들을. 제가 맨날 와서 하는 말이 똑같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똑같이. 전 똑같이 될 거라고 봐요. 자기 자녀 잃어봐야, 자기 자녀 이렇게 중증 돼봐야, 그때 피눈물 흘리고 피해자, 학부모님한테 피해 주장이라는 말을 안 하죠. 피해 주장이라고 하신 분 사무관님이시죠. 그날 만난 분은 사무관님밖에 없잖아요. 그리고 그날 청취 안 하셨잖아요. 학부모님한테 그 아픈 사연들 청취 안 하셨잖아요.
저희가 납득을 안 하고 있잖아요.
그래놓고 왜 청취를 했다고 하세요? 그러면 납득이 안 간다라고 적으셔야죠. 거기다가 정보공개 청구 저희가 아니 신문고 답변했을 때 납득이 안 간다.
저희 입장에서 납득이 안 가니까 주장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었고.
납득이 안 간다라고 하셔야지 왜 청취했다고 하세요? 누가 보면은 어지간히나 청취한 줄 알았겠어요. 공문으로 거짓말하지 마세요. 저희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영상에서 다 봤는데 아니야. 손가락만 까딱까딱하고 가셨잖아요. 그게 청취예요? 청취라는 단어는 그때 안 써요. 그러면 납득이 안 가는 이야기를 해서 저희는 피해 주장 학부모라고 한 것입니다. 이렇게 하셨어야죠.
그래서 그렇게 쓴 거잖아요.
그래서 그게 아니라 앞에 말이 없잖아요. 그 공문서는 그냥 누가 봐도 아, 교육부 직원이 이렇게 와가지고 말을 들어줬구나 할 거 아니에요.
아직 저희가 서로 논란 중이잖아요. 저희가 서로하게 지금 이해를 못하고 서로 지금 이게 거짓이니 이게 거짓이다.
논란 중일 수밖에 없죠.
이게 진실이다.
아니, 진실은 아이들이 죽었다는 게 진실입니다.
지금 서로 우리가 지금.
그 진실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.